안녕하세요. 진마담의 펀튜브 진마담입니다. 좋은 신전 칠 일차 녹화 계속하겠습니다. 끝난 줄 알았는데 끝난 게 아니었어요. 여보, 원래 좋은 신전은 끝난 것 아닌가요? 운로, 당신이 다리 몽둥이를 분지른다기에 다시 시작했대. 그럼 레가시가 다시 힘을 빌려주는 거예요? 이번엔 레가시 말고 태평요술님이 힘을 빌려준다고 하네요. 레가시보다 못하지만 태평요술님 또한 요즘 들어 두각을 보인다고 하네요. 좋은 신전 재개시키는 태평요술님도 기대. 태평요술님 감사합니다. 승상, 이제 남만은 정벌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실 계획이십니까? 폐하께 말씀드려 북벌을 할 생각이요. 북벌, 그렇군요. 선황의 유지를 잇기 위해. 그렇소. 자, 그럼 일단 성도로 돌아간다. 그림은 냉획인데요. 폐하, 출사표를 받으시옵소서. 응, 허허. 승상 이것을 보니 승상은 북벌을 시작할 생각인가 보오. 예, 남만도 평정되고 지금이야말로 선황 유비님의 유지를 실현시킬 때입니다. 그러나 승상, 우리 군은 남만 토벌을 끝낸 지 얼마 안 되어 병사들이 지쳐있지 않습니까? 아니, 이 기회를 놓치면 위나라는 다시 일어설 겁니다. 우리나라는 위나라나 오나라에 비해 국력이 뒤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언젠가 완전히 뒤떨어지게 됩니다. 승상이 그렇게 말씀하셔서는 오케이. 어, 비도 온다고 하네요. 강유, 우리 군에 가입할 원한다. 바람바퀴를 획득했고요. 또 조진이네요. 어? <laughs> 조운이 어리네요. 아, 장료가 죽었다고 합니다. 악진과 이전도 나오지 않고요. 자, 제갈로 획득했는데요. 활입니다, 활. 십자 공격이에요. 십자 공격. 자, 강유, 병력차고요. 금화간포를 이미 갖고 있네요. 금화간포를 이미 갖고 있습니다. 순발력을 높이는 효과. 오케이, 여기에 뭘 주면 바람바퀴를 주고, 아, 바람바퀴? 일단 관색에게는 제갈노를 주고요. 음흠.
옥새를 빼고 강리에게 줄게요. 왜냐면 어차피 마대는 반격 후 재반격 스킬 때문에 어차피 웬만하면 한 턴에 죽이거든요, 지금. 그리고 백은방패, 청낭서, 서촉지영도. 청낭서를 주죠. 청낭서도 혼자 던져놓더라도 좀 살아날 수 있게끔 가보겠습니다. B는, 어, B도 들어왔네요. 오, B도 장비 세팅 해주겠습니다. D, B, 선술사. 아, 드디어, 드디어 선술사가 왔습니다, 여러분. 선술사. 드디어 정말 선술사가 드디어 왔어요. 태평요술 써주고요. 이 칠성검은 성자보검, 마소 이렇게 가죠. 아, 드디어 여러분 선술사가 등장했습니다. 기산전투 가시죠. 조진을 퇴각시켜라. 십오 턴 내로 클리어할 경우 사자투구를 준다고 합니다. 십오 턴 내로 클리어할 경우에요. 어휴, 화면 깨지지? 오케이. 자, 제갈로의 힘, 강유의 힘. 아, 여기 금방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마구마구 드네요. 아, 마속과 제갈량 붙어있으면 좋았겠지만 어쩔 수 없죠. 팡팡. 오케이, 나이스. 아, 제갈로.
자, 관흥이 관통 공격. 오케이. 아, 괜찮아요. 자, 관색이 마무리를 하면 좋겠지만, 오케이, 좋구요. 대원소 마무리. 책략, 도발. 오케이. 아, 유엽이 위에 있는데요. 유엽을 좀 빠르게 없애줘야 할 것 같습니다. 유엽을 빠르게 없애주려면 아무래도 마대로 길을 뚫어야겠죠? 오케이, 밑밥도 쳤고요. 마운록으로 책략, 화진. 아하. 그렇다면 제갈량으로 풍룡, 뭐야, 풍룡, 풍룡, 풍룡? 아쉽네요. 딱 가운데 쓰면 잡을 텐데. 오케이. 마초로, 마초 좋은. 나이스. 좋아요. 책략, 회귀.
풍용, 풍용, 불어라 바람. 좋습니다. 깔끔하죠? 오케이, 다 살아남았고요. 좌, 지진, 지진, 꿍. 깔끔하죠? 책략, 구원군, 뾰로롱, 마무리. 자, 십오 턴 내에 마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올라가겠습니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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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오케이, 나이스 샷. 마무리, 마무리. 좋구요. 유봉이 빠르게 치고 올라가서 관색은 좋아요. 좋아요. 책략, 대보급. 누가 나왔죠? 자, 마대와 아이들은 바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바로. 존도 바로. 마초도 바로. 뭐야? 아, 우리 팀 죽어도 되나요? 아, 죽어도 되네요. 어, 죽어도 돼? 죽어도 되면 thank you죠. 오케이, 마무리.
백십팔. 장포 마무리. 아, 뭐 죽어도 된다고 하면 부담감이 확 떨어지죠? 오케이. 기합. 기합. 좋아요. 침략. 분기. 폐기. 오케이. 오, 먼저 나온다고? 먼저 나온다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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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친구 겁없이 튀어나왔죠? 뜨거운 맛을 보여주고. 침략. 대보급. 오케이. 침략. 기합. 아우, 강류 너무 느리네요. 소보급, 소보급, 소보급. 아, 괜찮아요.
어우, 좋아요. 자, 이제 마초는 이쪽으로 와서 길을 뚫어주고요. 마대는 여기서 오케이. 어우, 아무도 못 죽였네. 이게 뭐야? 아무도 못 죽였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마초가 화진으로. 오케이. 측략, 소보급. 나이스 샷. 측략, 풍룡. 나이스. 화진. 안 된다면 연속 공격이 들어갈 테니까 때려잡는 거죠. 소보급으로, 대보급으로, 선술사는 회귀. 아, 이게 그 모든 장수가 그 퇴각하는 조건이 없어지다 보니까 난이도가 확실히 조금 쉬워지는 면이 있네요. 장수 하나라도 퇴각하면 바로 게임이 끝나버렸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좀 어려웠었죠. 어려웠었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이렇게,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어, 왜 이렇게 센 거야? 어우, 마초와 서왕 엘디토가 있거든요? 아, 마초가 어딨지? 마초. 마초, 마초맨. 어우, 어우, 조유 자식 무지 세네요. 기분이 나쁜데? 조유를 좀 죽여야겠습니다. 올라가서.
오케이. 책략 도견. 책략 업화. 오케이. 조유 이 자식 그냥 빨리 죽여버리겠습니다. 초열로 마무리. 유화야 뭐 워낙 강력하니까. 비는 핵이 있어서 도견. 오케이, 마무리. 이렇게 하면 얼추 돼가는 것 같은데요. 강유. 자, 됐고, 밑에는 이제 마초가 열심히 달려오고 있죠. 회기를 쓰고 써주고요. 마초와 서왕의 일기토 감상하시죠. 마지막 전투가 될 것 같습니다. 서왕도 이제 명예퇴직해야죠. 오래 싸웠는데. 뭐야? 그냥 도망가 버리네요. 뭐야 이게? 그냥 도망가 버렸습니다. 어우, 뭐야 이게, 이게 뭘 갖고 있는 거야? 강창과 철갑옷인데 뭐 이렇게 세지? 잠깐만. 삼백구십오. 어, 너무한데? 그렇다면 우리도 버프 좀 돌리고요. 고리 하나 먹고.
어우, 세네요. 나도 버프 좀 돌리고. 어우, 세다. 어우, 아파요, 아파요. 청낭서가 있어도 이 정도면. 어우, 세네요, 세네요. 오케이. B, B. B로 수송. 와, 세네요, 세네요. 오케이. 하지만 조진 마무리 짓죠. 아, 마대가 벌써 사십팔 레벨. 이게 방천화극과 연한갑옷의 힘이죠. 사사투까지 획득했습니다. 자, 저장하고요. 다음 시나리오 가정전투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